제가 지금 있는 곳은 강원도 강릉시 회산동입니다. 지금 보이시는 이 아파트가 지금 바로 보이는 요게 강릉 회산 더휴 아파트입니다. 지금 입주를 앞두고 있고요. 이쪽 아파트 뒤쪽에 저 끝에 보이는 저거는 아파트가 현대 힐스테이트 아파트입니다. 저기도 이제 10월 이번 달 말에 입주를 하고요. 우측으로 보이는 저 아파트 단지는 서희스타힐스입니다. 지금 입주를 하여서 생활을 하고 있고요. 이 소나무 큰 거 보이시는 저 뒤쪽 땅인데 파란망이 보이시나 모르겠어요. 파란망이 둘러쳐져 있는 요 땅입니다. 도로는 이렇게 4m 도로 포장 도로가 있고요. 이건 마을 안길입니다. 그리고 지금 이 땅이에요. 이 땅. 이 포장, 이 소나무가 있는 이 땅이고요. 평수는 717평이고 제1종 일반 주거지역이에요. 그리고 지목은 전입니다. 전. 이 땅은 좀 길쭉하게 생겼어요. 제1종 일반 주거지역이고요. 지목은 전입니다. 평수는 717평이고 이상으로 촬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